여기는 압구정 로데오에 있는 빵집이에요. 제가 너무 그래도 자주 오는 빵집이고요. 유기농 밀가루랑 화학적 첨가물 없고 어, 건강한 재료들로 만든다고 해요. 곶감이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. 빵 샀어요. 아니, 빵 안 먹고 하루도 못 살겠어요.
오늘 제가 압구정 마고에서 산 빵 먹어보고 그 맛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거 제일 맛있었던 빵은 이거예요. 이게 이름이 쑥떡쑥떡 오천오백 원이고요. 이게 여기 보시면 빵 색깔이 초록색인 거 보이시죠? 이게 쑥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 쑥을 넣고 반죽한 데다가 이 안에 찹쌀이랑 팥을 넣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찐득한 찹쌀 보이시죠? 이게 그리고 약간 위에 뭔가 바삭하고 단 그런 식감에 뭔가가 있는 거예요. 그게 뭔가 했더니 마카롱 토핑을 넣어가지고 뭔가 그런 색다른 맛이 더 났어요. 그래서 빵, 빵이 조금 뭐 아무래도 찹쌀도 들고 팥도 들고 그 마카롱 토핑도 들다 보니까 조금 달아요. 근데 맛있어요. 맛있고 그 담이, 단맛이 과한 단맛이 아니고, 아무래도 저는 또 이, 이게 제 개인적인 취향일 수도 있는데 찹쌀이 들어간 빵 좀 좋아하거든요. 저는 음, 너무 단 막 초코 시럽 이런 거 들어가 있는 것보다 차라리 찹쌀이 들어가 있는 게 더 좋아요. 찹쌀이랑 팥이 들어가 있는 게. 그래서 찹쌀이랑 팥의 조화는 워낙 좋고 거기다가 그 마카롱 토핑까지 하, 같이 하니까 식감도 색다르고 막 단맛도 더 나고 어, 이거 이 빵 진짜 맛있었어요. 그리고 다음이 이 소세지가 들어간 소세지 빵이에요. 이게, 아, 이 이름이 체다치즈 할라피뇨 소세지 페스트리 사천오백 원이에요.
어, 이렇게 흔들기만 해도 매운 향이 엄청 강하게 느껴져요. 왜냐하면 할라피뇨가 들어갔기 때문인데요. 그냥 할라피뇨가 들어가서 그 빵 맛이 그렇게 매워? 하시는 분들 좀 있으실 거예요. 저도 이 정도로 매울 거란 생각은 못했는데 할라피뇨에 거기 보스턴 핫 소세지를 함께 썼대요. 그냥 일반 소세지가 아니라 핫 소세지. 소세지 자체에서도 매운맛이 나기 때문에 이 좀 매운맛이 다른 빵들에 비해 꽤 강한 편이에요. 어, 그리고 프랑스 밀가루 들어갔고 엘오엠비로 고메 버터를 썼대요. 좋은 재료들 다 쓴 거죠. 아무래도 여기 제가 앞에서 언급했지만 어, 좋은 재료들 많이 써요. 건강한 재료들 쓰고요. 그래서 다른 곳들보다 여기는 빵을 좀 많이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거나 불편한 점 많이 못 느끼실 거예요. 저는 보통 그렇거든요. 워낙 제가 빵을 많이 먹기 때문에 저는 막 빵을 어느 때 보면 하루 종일 먹어요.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같이 일하는 선배가 어느 날은 제가 거의 퇴근할 시간쯤 돼서 야, 너 지금 출근하면서부터 지금 퇴근할 때까지 빵 먹고 있는 거 알고 있어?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저 몰랐거든요. 인지 못하고 그냥 계속 먹는 거예요. 근데 그렇게 빵을 먹는 제가 여기 빵이나 여기 빵뿐만 아니라 좀 건강한 재료 쓰는데 빵 먹으면 아무래도 속이 불편한 것도 덜하고 그 가짜 포만감? 그런 거 별로 안 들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속이 불편하신 분 아니면 애기들은 그런 재료 좀 좋은데 쓰는 빵 많이 그런데 빵을 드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제가 빵 세 개 샀는데요. 그 마지막 빵은 바로 요 빵입니다. 이 가운데 촘촘하게 박힌 이것들이 바로 무화과예요. 무화과가 들어간 기네스 무화과라는 빵이에요. 이것도 가격 역시 오천오백 원이고요. 이 빵은 기네스 무화과? 이름 듣고 기네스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여러분이 생각하신 그 기네스 맞아요. 이거는 기네스 흑맥주로 반죽을 했대요. 그래서 또 이름이 기네스 무화과고 빵 반죽을 할 때 맥주를 넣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 분들 좀 계실 텐데요. 그 흑맥주 기네스를 사용했고요. 그리고 또 이게 무화과를 와인에 절였대요. 진짜 뭔가 손이 많이 가고 절인 과정을 이렇게 거쳐서 만든 그런 빵들, 정성이 다해진 빵이죠. 무화과랑 호두가 들어갔어요. 그리고 여기, 여기 치즈? 크림도 들어가 있어요. 맞아. 저 호두가 되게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무화과 되게 실해요. 그래서 이 빵 속에 들어있는데도 씹으면 그 무화과의 그 식감이 그대로 느껴질 정도예요. 그리고 호두가 중간중간 씹히는 맛도 좋고요. 저는 여기 빵 되게 좋아하거든요. 종류도 되게 다양하고 직접 그 안에서 빵 만들어지는 것도 이렇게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근처만 가도 그 빵 냄새가 어마어마해요. 아직 안 가보신 분들은 압구정 로데오에 있는 마고 한번 가보세요. 정지네가 추천합니다. <laughs> 그럼 저는 오늘 빵 소개 여기서 끝낼게요. 안녕.